효과적인 독감 예방 팁 7가지. 1. 예방접종을 받으세요. 독감 예방접종은 독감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2. 좋은 위생 습관을 실천하세요. 최소 20초 동안 비누와 물로 손을 자주 씻으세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휴지나 팔꿈치로 가리세요. 집안의 창문을 열어 공기질을 개선하세요. 3. 영양 섭취와 수분 섭취에 신경 쓰세요. 통곡물과 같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저지방 단백질을 포함하세요. 하루 종일 충분히 물을 마셔서 수분을 유지하세요. 4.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하루 7시간에서 9시간 수면을 목표로 하세요. 취침 60분 전에는 스크린을 멀리하세요. 취침 직전 카페인, 니코틴, 알코올 섭취를 피하세요. 5. 신체 활동을 유지하세요. 주 5일 이상 하루 20분에서 30분 정도 걷기, 수영, 골프, 자전거 타기 등을 하세요. 6. 아픈 사람과의 접촉을 피하세요. 몸이 아프면 집에서 쉬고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타인과의 접촉을 피하세요. 7. 스트레스와 기분을 최대한 관리하세요. 스트레스와 건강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교류를 통해 정서적 지지를 유지하세요. 몸이 불편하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효과적인 독감 예방은 건강한 식습관과 예방접종을 포함한 다양한 예방 조치를 통해 가능합니다.